핸드폰으로 편집하는 건 이제 지쳤어. 아, 이제 좀 노트북으로 편집을 해봐야겠어요. 손가락이 부러지겠어. 노트북으로 편집하면 좀 더 빠르고 멋지게 할 수 있겠지? 근데 전 편집을 배운 적이 없습니다. 당연히 파이널 컷도 쓸 줄 모르고요. 이거 왜 터치 안 돼? 맥북 원래 터치 안 돼요? 뭐야, 왜 비싼 거야? 찾아보면 할 수 있겠지? 죽겠어요. 이거 배우는데 얼마나 걸려요? 할 수 있을까? 근데 뭘 저렇게 복잡하게 만들어 놓은 거야? 제 절망감과 스트레스를 달래보겠습니다. 파이널 컷이랑 맞짱 뜨느라 이게 첫 끼인데요. 응, 월막국수. 네가 그렇게 맛있어? 맛있다. 자, 여기 뭐라 써있어요? 아무리 먹어도 배는 터지지 않는다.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터질 수도 있긴 해요. 아니, 시원한 물이 너무 먹고 싶은데 뭔 소주밖에 없네. 어쩔 수 없네. 아, 저긴 광고기원 고사 지내는 곳이에요. 시원한 맥주를 한잔 해보겠습니다.